존 밀스 대령이 취임한 거에 대해 갖고 축하한다.
예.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뒤에 얘기가 의미심장합니다.
네네.
가서 잡아라. Go get him. 가서 체포해라. <laughs> 너 축하하니까 가서 체포해와. 이렇게 말씀하셨다.
진행시켜!
<laughs> 예. 줬다 뺏는 게 더 무섭고 악마는 언제나 디테일이 있는 법이다. 15% 관세 혜택은 보름짜리에 불과하고 백악관 회담에서 바로 뒤집혀질 수 있다. 처음 이게 딱 얘기 나왔을 때 제가 이게 딱 썼던 거거든요. 지나고 보니까 내 말이 맞잖아요. 그죠? 프리운이 관세 협상의 조건이라는데 뭘 감추냐라고 이제 박주현 변호사께서 이렇게 올리셨고요. 조선일보가 이제 8월 10일 날 이재명이 걱정이 돼갖고 경제와 안보의 운명이 한미 정상회담에 달렸다. 이런 이제 칼럼을 냈다는 거죠. 조선일보에서. 정상회담은 성공이 보장된 회담이라는 말은 세계 외교가의 오랜 정설이다. 정상회담 하기 전에 실무진에서 이제 다 세팅을 하고 만나기 때문에 실패할 일이 없다는 거죠. 트럼프는 아니라는 거죠. 트럼프는 아니다. 그리고 통념과 달리 양국 관계가 파탄에 이를 정도로 실패한 정상회담도 가끔 있었다는 거고요. 그 중에 한 사례가 1979년 6월 주한미군 철수 문제를 둘러싸고 박정희 대통령과 지미 카터 미국 대통령이 정면 충돌한 청와대 회담이 그랬다는 거죠. 이 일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회담 했는데 실패로 끝나고 난 다음에 4개월 뒤에 암살당했다. 여기에 미국의 입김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이제 보는 시각들이 많고요. 1986년 10월 로날드 레이건 미국 대통령과 미하일 고르바초프 소련 공산당 서기장 사이에 레이카비크 정상회담도 마찬가지로 실패로 끝났고, 이게 실패로 끝나는 바람에 소련이 몰락했다. 앞에 케이스 미국하고 회담했는데 실패로 끝나서 박정희가 암살당한 거고, 그 다음에는 소련이 붕괴된 거고, 그 다음에는 이재명이 이렇게 될 수 있다. 사전 조율 없이 정상 간 직접 협상에 맡겨진 외교 교섭이 얼마나 위험한 파국을 초래할 수 있는지 극명하게 보여준다는 거고요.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는 말이 있듯이 안보 협상은 이제 겨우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진 않지만 하나 더 있는 게 윤석열 대통령 부정선거. 이 문제도 반드시 트럼프가 거론할 거라. 안 깨질 수가 없는 회담이라는 겁니다.
대북 송금도 나올까요?
예. 미국이 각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천명한 조건은 명료하다. 미국의 물건을 팔고 싶다면 미국이 설정한 일방적 조건을 수락하는 거죠. 그 일방적인 조건이 첫 번째, 대한민국의 시장 개방. 두 번째, 안보 문제에 있어갖고 중국하고 척을 져라. 우리랑 같이 중국을 공격하자.
근데 휴가 갔다 오셔서 중국을 위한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시던데요.
<laughs> 예.
무비자로 단체 관광 입국하게 하더니 5만 원씩 다 나눠주고.
예. <laughs> 마지막 행사가 아닐까? 광화문에서 했던 행사가 대통령으로서 마지막 행사가 아닐까? 트럼프가 얘기를 안 해. 얘기를 안 한다니까 지금. 얘기를 안 하니까 더 미치겠는 거야 사람이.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부정선거 문제. 이게 중국 문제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처우에 대한 얘기가 반드시 나올 겁니다.
네.
이재명이 트럼프 가랑이 밑도 길 수 있지만 나도 만만치 않아 이랬다는 거죠. 얘기 들었을 거 아닙니까? 만만치 않다고 네가? 그래 와봐. <laughs> <laughs> 이재명이 이런 마인드예요. 만만치 않다는 걸 자꾸 보여주려고 하는 마인드예요. 대통령실 신중불구 전작권 5년 내 환수, 국정위 확정, 그 다음에 방첩사를 없애는 계획을 발표했잖아요.
네.
예.
예.
트럼프는 지금 중국 간첩 잡으라는 거 아닙니까? 정상회담을 앞두고 꼬리를 쳐도 지금 시원치 않은 편해.
네.
지금 나도 만만치 않아를 계속해서 피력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 갖고 트럼프 대통령이 가타부타 말을 안 해, 말을.
평택 턴 것도 말을 안 하잖아요.
말을 안 하잖아요. 일단 수첩에만 적어만 놓고. 이런 게 무섭다는 거죠. MBC에서 이런 방송했다는 거죠. 모스탄이 이런 허위 주장하는 게 트럼프한테 영향을 끼칠까 봐 걱정된다는 얘기했다는 거죠. 아니에요. 트럼프가 보낸 사람이라니까. 트럼프가 보내서 이런 얘기하고 와라 라고 해서 하고 온 거라니까 이게.
음.
그 다음에 YTN에서 성접대 목록에 이름 떡하니 엑스파일에 무너지는 트럼프. 트럼프가 되게 젊어요.
어. 네.
이거 30년 전 사진이에요. 지금 익하고 있다니까 지금 대한민국 언론이 싸우자는 거야 지금. <laughs> 싸워보자는 거야. 타이슨이 싸움을 마다하겠냐고. <laughs> 그때 모스탄 대사가 와서 말씀하셨던 얘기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 그 조항은 선거 개입을 위한 사이버 공격에 의해 이미 발동된 상태입니다. 이제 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얘기한 거고요.
네. 한미 상위 방위조약 3조.
사이버 공격에 의해서 이미 발동됐으면 그 발동된 거를 관리 감독하고 책임지는 총책임자가 국무부 산하 사이버 담당 그 차관보잖아요.
예. 네. 예.
그 차관보가 이번에 존 밀스가 임명됐다는 거죠. 모스탄 대사가 인천공항에서 이제 출국할 때 어떤 말씀하셨냐? 지금은 큰 위기의 시기다. 중국 공산당의 인권 침해와 북한 위협을 주요 원인으로 지목했다. 윤 대통령을 석방하라는 구호를 반복하며 최근 윤 대통령의 구속에 대해서 인권 침해라고 강하게 비판했다. 그리고 한국 내 좌파 정권 비판하고 종교의 자유를 강조했는데 시위 때 참여했었던 기독교 교회들 압수수색 특검했잖아요.
네. 네.
하지 말라는 지만 딱 골라서 했다는 거죠. 나도 만만치 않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죠. 스스로 이제 매를 벌고 있는 거죠. 예, 모스탄 대사의 연설은 한국 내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한 미국 고위 외교관의 시각을 보여주며 국제사회와 국내 시민사회의 종교계와의 연대를 강조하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연설은 한국의 자유와 인권, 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국제적 지지와 연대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다는 거죠. 한국의 문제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미국의 국익에 악영향을 미치는 행위다 하는 부분을 이제 모스탄이나 존 밀스나 고든 창이나 타라오 박사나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강조해서 얘기하는 게 그게 대한민국 국민들 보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미국에 있는 트럼프 지지자들한테 들으라고 하는 얘기죠.
네. 네. 네.
2020년 선거 조작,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쿠데타의 전모를 폭로할 것. 2020년에 나올 가장 큰 사건은 그리고 훨씬 더 심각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쿠데타입니다. 오바마와 힐러리가 계획했지만 트럼프가 저지했습니다. 2020년 쿠데타, 그리고 선거 조작으로 이어진 공개되지 않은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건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앞으로 까발려 나가겠다 하는 이제 그런 의지의 표현이고요. 이재명이 왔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을 요구할지도 모른다. 석방을 요구할 수 있을 것도 같다. 라는 얘기를 여기서 한 거거든요.
네.
미국이 앞으로 한국 상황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를 보여주는 작지만 상징적인 소식이 8월 11일쯤 있을 겁니다.
네.
하고 8월 11일 날 존 밀스 대통령이 국무부 국제사이버보안 차관보. 이 얘기들이 한낱 극우 음모론자의 주장에서 미 국무부의 공식 견해로 승격된 날이라는 겁니다. 존 밀스 대령이 주장한 게 뭐냐면은 대한민국은 부정선거다.
네.
미국 민주당이 한국 민주당에 명령을 내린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내린 이유는 부정선거 척결을 위한 것이다. 중국 공산당 왕후닝이 한국 부정선거 기획자다. 이재명은 친중파이며 이재명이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한 것도 미국이 인식했다 라고 얘기한 것도 존 밀스 대령입니다. 이모 씨는 좆됐다고 봐야 됩니다.
이제 빌드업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작가님.
빌드업을 열심히 했던 걸 하나씩 깐다는 거죠.
깔 시간이 됐다는 거죠.
예. 존 밀스 대령께서 선거 부정감시단 쭉 발언하신 내용들이 있어요.
Fraudulent IDs produced by China in South Korea, in Hong Kong, in the United Kingdom, were brought to the United States to create fraudulent identities, fraudulent ballots. Again, an international election cartel. And there's actually a senior member of the Chinese Communist Party we've identified, Wang Huning. It looks like he is very likely the director of this fraud that occurred in South Korea, controlled directly by the Chinese Communist Party.
이 얘기를 할 당시에는 대한민국 언론들이 한결같이 극우 유튜브, 극우 음모론자의 주장일 뿐이다라고 얘기했지만 공식 직책을 맡게 된 거예요. 최고 책임자가 된 거예요. 그럼 이 말의 무게가 아예 달라지는 거예요. 왕후닝 관련해서 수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총책임자가 된 거라니까. 얼마나 떨리겠습니까? 이재명 수괴께서. 이봉규 TV 가서 이제 이재명 수괴 이렇게 부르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은 명칭이다. 예, 앞으로 그걸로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푸틴하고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중국을 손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이 이거거든요. 알래스카 열리는 거 관련해서도 이제 시비 거는 인간들이 있더라고요. 무식해서 그런 소리 하고요. 과거에도 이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 86년도에 회담했다가 결렬돼가지고 나중에 소련 붕괴가 연결됐다고 말씀드렸던 그 회담이 열린 장소가 레이캬비크예요. 아이슬란드거든요.
네.
아이슬란드는 러시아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잖아요. 제3지대에 회담한 이유가 있는데 제3국에서 회담할 경우 성과에 대한 부담이 본국에서 하는 것보다 떨어진다. 기자회견문 발표하고 기다리고 있고 어떤 성과 같은 거 나올지 막 이제 기자들이 막 기대하고 하는데 제3국에서는 상대적으로 그런 부담이 적으니까. 제3국에서는 깨져도 그냥 집에 빠이빠이 하고 헤어지면 되니까. 그래서 깨질 것 같은 회담일 경우에는 제3국에서 하는 게 아니다. 베트남에서 깨졌던 그 회담도 베트남에서 했던 거예요. 1986년 10월 아이슬란드 수도 레이카비크에서 그래서 여기서 한 거고 깨졌지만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이제 소련이 이제 붕괴되는 것까지 연결된 거니까 레이건이 기획했던 대로 사실 간 거고요.
네.
레이캬비크 회담이 이제 세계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었던 회담이었던 것처럼 알래스카 회담이 그럴 가능성이 많다는 거고요.
네.
예, 그런데 이재명은 광화문에 쓸데없이 사람들 불러 모아갖고 국민 임명식 이런 거 한답시고 불러 모아갖고 사람들 안 와갖고 텅텅 비고 막 이랬다는 거죠.
네.
고든창께서 트위터를 쭉 올려주고 계신데 이제 윤 is real president of Korea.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고 리는 아니야. 그 새끼는 가짜야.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고든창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도 이제 그럼 대통령 얘기 안 하고 나도 수괴라고 해야 되겠다.
네.
국제적으로 인정 안 하는 것 같은 분위기여서 나도 인정하기 싫어갖고 안 했다라고 이제 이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재명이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다친 거에 대해 갖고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는 글을 올리셨고요. 이재명은 중국의 애완견처럼 군다. 중국의 요원이냐?
네.
그러면서 이제 China Lee is going down.
음.
Going down이면은 이제 침몰하고 있다 이런 뜻일 거예요.
네.
한국 검찰은 약 500만 명에 달하는 국민의힘 당원 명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재명은 자신의 통치에 대한 모든 반대 세력을 제거하려 하고 있습니다. 존 밀스 대령이 취임한 거에 대해 갖고 축하한다.
예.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뒤에 얘기가 의미심장합니다.
네네.
가서 잡아라. Go get him. 가서 체포해라. <laughs> 너 축하하니까 가서 체포해와. 이렇게 말씀하셨다.
진행시켜!
<laughs> 예. 한 명이 선을 넘어야 다 같이 선을 넘을 수가 있어요.
네.
한 명이 선을 넘음으로 해서 그 선이 사라진다. 누군가는 앞장서야 돼요. 누군가는. 누군가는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 있게 한 발을 내딛는 사람이 있어야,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이 따라오고, 그래야 그 부당한 선이, 금이 사라진다고. 오. 자유사회는 결국 항상 승리합니다. 이제 우리가 승리할 때입니다. 고든창께서 말씀해 주셨다. 희망을 좀 이제 가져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싶고요. 자꾸 이제 희망 고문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희망 고문 얘기하는 그 새끼들이 나쁜 새끼들이에요.
네. 네.
희망 고문 하지 마라, 희망 고문에 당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새끼들이 적이에요. 사람은 희망이 없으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 그 희망이 아주 막연한 희망이더라도, 예.
맞아요. 희망이 없으면 집에만 있죠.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아주 작은 바늘끝 같은 빛이라도 그 빛이 보여야 그 빛을 보고 쫓아가는 거예요. 그런 희망, 그런 작은 목표, 신랄 같은 가능성이 있어야 사람은 옳은 길이라도 용기를 내서 나가게 된다.